위촉장, 법질서 홍보대사 빅뱅, 법무부 장관 김경한 장관께서 위촉장을 전달하시겠습니다.
아래쪽도요. 정면 밑부터 들어가세요. 왼쪽부터 골고루 주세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고개 숙여 눈물을 훔쳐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독하게 독한 수가 또
우리 계속 병이 지네 알아보면 뿐이지
I love you girl. Yeah, with the world.
우리 좀 부르지 마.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요. 눈을 감아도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은 이젠 볼 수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그저 바라볼 수 있게 붉게 타주어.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또 빛에 달이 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저거 속에 나도 한번 지네. L O L O yeah. One, two, three, go. I love you girl.
너를
Sing it together. Yeah, yeah. One.
대사로 위촉이 되셨어요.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빅뱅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이렇게 법무부 법질서 홍보대사가 되었는데 어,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인 만큼 또 한편으로는 음, 많은 책임감과 부담감을 느끼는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앞으로 활동을 하면서 어, 많은 국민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께 법질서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버상에서 아마 악플도 겪어봤을 것 같고 또 평소에 이 사이버 공간의 문화에 대해서 생각한 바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맞아요. 사실은 저희 다 가수고 또 활발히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그런 기사에 달리는 악플들을 보면 어, 때로는 괜히 근거도 없는 그런 오해들로 저희들도 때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플 때도 있는데요.
네.
어, 그럴 때마다 항상 상대방, 그 어, 말을 받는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어, 글을 써주셨으면 좀 더 그런 좋은 문화가 자리 잡는 어, 하루빨리 우리나라가 그렇게 발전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최소한 빅뱅 팬만큼은 아름다운 사이버 세상에 동참한다!
하지만, 네. <laughs>
네, 저희 팬클럽 이름이 브이아이피인데, 네, 브이아이피 여러분, <laughs> 네, 법질서 잘 지키시고 사이버상에서 어, 기초질서 바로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